최근 며칠간 하락세를 보이던 시바이누가 7월에 들어서 강력한 매수세 유입이 확인되었습니다. 특히 시바이누 프로젝트의 핵심 개발자 중 한 명인 쿠사마 시토시가 AI 관련 대규모 발표 및 출시를 예고해 밈코인을 넘어 새로운 유틸리티를 갖춘 프로젝트로 진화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시바이누 가격 상승에 촉진매가 될지 주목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시바이누에 대해 면밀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최근 시바이누의 가격은 비트 dominance 상승으로 알트코인 전반이 위축된 가운데 시바이누도 시가총액과 가격면에서 압박을 받고 있었는데요. 그동안은 소폭 하락 모멘텀을 보이다가 최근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하려는 시도로 기술적, 심리적 지지선을 지켜내며 강력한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반등 기대감에 불을 지핀 것은 시바이누의 핵심 개발자 쿠사마 시토시의 발언입니다. 그는 자신의 SNS 계정에 7월을 줄 AI로 명명하며 지금까지 우리가 개발한 모든 것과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한 발표와 출시의 물결을 기대하라고 예고했습니다. 이는 시바이누 생태계의 AI 기술이 본격적으로 통합될 것을 강력하게 암시하는 대목인데요. 줄은 7월의 July의 약자로 날짜에 표기할 때 사용되는 문장이며 당장의 7월을 암시한 글이기 때문에 더 많은 투자자에게 이목이 쏠렸습니다. 과거 일론 머스크의 AI 밈코인 그록이 출시할 때 당시도 원화 2.5원에서부터 30원까지 일주일 만에 급등해 1000%라는 상승을 보여주기도 했죠. 시바이누도 단순한 재미를 넘어 실질적인 가치를 창출해 나가는 프로젝트로 거듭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이어집니다. 25년도 전반에는 비트의 10만 달러 고점 갱신에 많은 투자자가 힘을 썼다면 후반으로 접어들면서 리플의 SEC 소송과 ETF, 시바이누의 AI 기대감 등 재료가 풍부한 상승 요인을 따라 유동자산이 쏠릴 걸 예상되는데요. 정확히는 적은 금액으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장이 시작됐다는 겁니다. 이러한 시장에서 우리 같은 서민들이 인생을 역전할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무리해 100만원 이상 투자하실 필요 없고요. 10만원 이상 넣어두실 필요도 없습니다. 내 집 마련의 꿈으로 매주 사고 있을 로또 한 장 살 돈, 단돈 5천원이면 역전이 가능하단 거죠. 가능한 이유 지금부터 정확하게 보여드릴 테니 영상 집중해주세요. 본론으로 말씀드리면 저도 매주 로또를 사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도 저와 다르지 않다고 생각해요. 814만 분의 1, 로또 1등의 확률을 우린 말도 안 되는 걸 알면서도 설마라는 마음으로 결과를 보죠. 그런데 그 5천원이 로또 1등 확률보다 훨씬 더 높은 확률로 수십만 배 이상 수익을 가져다 줄 투자법을 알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이 방법에도 5천원 사용하시겠습니까? 실제로 우리와 전혀 다를 것 없는 일반 서민이 하루아침 코인으로 큰 돈을 벌어서 강남 유명 클럽에 몇 억을 썼다느니, 억소리 나는 슈퍼카를 여러 대 보유하고 있다느니, 죽을 때까지 다 쓰지도 못할 만큼 벌었다는 글은 언론사가 지어낸 광고글 같고 사기꾼들이 떠도는 헛소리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쵸? 대부분은 그런 일확천금을 노리기보다 김대리가 코인 투자로 지금 자금이 얼마라고, 박 팀장님 이걸로 대박났다 동네방네 자랑해서 몇 푼 안 되는 돈으로 시작했는데 알려주는 대로 업비트, 빗썸, 따라 사건만 수백억은커녕 나는 그런 사람들처럼 벌 수 있었던 기회도 없던 것 같던데 하락자 오니까 너도 나도 곡소리만 내고 주변에서 벌었다는 수십, 많게는 수천 배까지 내가 손실 보고 있을 때 어떻게들 벌었다는 건지, 과연 코인 투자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게 정말 가능하단 걸까요? 그 모든 궁금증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네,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그 어떤 방법보다도 지금부터 알게 될 이 방법이 로또 1등 확률보다 더 높은 확률의 부자에 근접할 수 있다는 방법이란 걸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누구나 단돈 5,000원, 만원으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방법과 우리를 부자로 만들어줄 코인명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화면을 주목해주세요. 우리가 투자를 하기 전에 먼저 밈코인을 이해해야 됩니다. 시바이누로 레전드가 되었고 페페코인에 열광하면서 코인 시장을 완전히 뒤바꿔버린 게 이 밈코인이죠. 시대 흐름에 따라 투자 연령층은 젊어지고 있고 그만큼 우리 시야도 젊어진 투자층을 맞춰가야 된다는 겁니다. 흔히 TV 예능이나 유튜브, 인터넷에서 한 번쯤 스쳐 지나갔을 챌린지라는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요. 전 세계 어느 나라 할 거 없이 공유하고 따라하는 것, 우리는 유행이라고 하고 해외에선 밈이라고 합니다. 국내외 할 것 없이 밈코인을 바라보는 시선은 똑같은데요. 젊은 세대는 언제나 새로운 것에 열광하는 데에 비해 그간 주식 투자에 익숙해 있던 지금의 중장년 세대는 새로운 것보다 익숙한 것, 데이터 기반이 탄탄하고 기업이 가지고 있는 사업성의 미래 가치를 생각하며 이해하고 분석하고 신중한 투자가 몸에 배어 있을 겁니다. 그게 잘못되었다는 게 아니고 그런 사람들에게 당장 이게 유행이니까 투자해봐 라고 하면 이 밈을 그동안 투자했던 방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으니까 선뜻 시도조차 어려운 게 당연하죠. 이 밈은 우리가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 페페같이 귀여운 동물 캐릭터뿐만 아니라 오피셜 트럼프처럼 특정 정치인부터 우리 한국 축구를 대표한 손흥민 선수가 소속된 유럽 토트넘 구단의 코인도 있어요. 그 밖에 유행은 빠르게 바뀌고 그것들에 맞춰 코인은 계속 등장하는데 이것들을 못 받아들이고 보수적으로 틀에 갇혀 완강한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은 단순히 젊은 사람들끼리 유행한다는 거 보고 돈이 되는 게 말이 안 된다, 그걸 알아보고 지켜보는 시간 만원짜리 한 장 넣기도 아깝다고 무시해요. 저는 과거부터 이런 분들을 너무 많이 봐서 지금은 아무렇지 않지만 설마 제 영상을 시청하는 분이 앞으로도 보수적인 걸 고수하실 거라면 여기서 그만 뒤로 가기 눌러주세요. 이 밈코인이 큰 수익이 될 거란 건 밈코인의 시초 도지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죠. 현재도 시가총액 35조에 육박하는 이 도지코인, 시총만 놓고 보면 전세계 코인 중 상위권에 위치해 있죠. 일론 머스크의 장난으로 시작한 이 도지코인도 세상에 처음 나왔을 때 개코인? 무슨 장난하지 말라며 이해하지 못했어요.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겠고요. 수많은 전문가들도 일론 머스크가 코인을 미끼로 테슬라를 광고한 거다, 그에게 속으면 안 되고 소중한 본인의 투자금을 지켜라 등 그 많던 부정적 의견들이 지금 당장은 어떻게 됐습니까? 발행됐을 때 0.3원에 불과했던 코인 가격이 21년 900원 가까이 상승하면서 투자의 기준을 완전히 뒤바꿔버린 역대급 사건이 발생한 거죠.
도지를 그때 10,000원이라도 넣었다면 수익만 30만 배, 10,000원이 3천만 원이 되는 기적에 가까울 수익을 보았겠고, 이어 20년 8월에 출시한 시바이누 또한 도지가 한창 상승할 때 3천만 배라는 어마무시한 기록을 세우기까지 했습니다. 이때부터 유명세 한 번으로 큰돈을 벌기 위해 암호화폐 개발진들이 늘어났고, 당장 23년 5월 개구리 캐릭터 코인이죠. 페페가 35,000% 올랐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익숙한 심슨 가족에서 따온 심슨 코인도 일주일 새 6만 퍼센트라는 급등을 보여주기까지 했습니다. 에이, 그거 다 뭐 다 지나간 이야기고 이제는 그럴 수 있는 코인 안 나와. 지금껏 뒷짐지고 남들 수익 보는 거 구경만 하셨을 건데 그만 배 아파하고 이제라도 5,000원이라도 한번 넣어보는 게 어떨까요? 가장 최근에는 일론 머스크 AI 밈코인 그록을 출시했죠. 일론 머스크란 키워드 하나로 출시 첫날 한국 돈으로 2.5원에 시작해서 30원까지 급등했고, 이 밈코인 또한 결국 1000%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던 겁니다. 하지만 국내 투자자들, 지금 이 시기에도 일론 머스크라고 하면 도지만 보고 있어요. 시대는 바뀌지만 그 당시 시장 반응도 도지 이외의 다른 밈코인을 언급할 때 사기치지 마, 말도 안 된다며 무시했어요. 그리고 시바이누, 베이비 도지 출시 당시 때 어땠습니까? 도지코인을 따라한 짝퉁 코인이다 라고 여러 커뮤니티에서 비난했죠. 놓친 기회를 값으로 보면 1년 만에 9억 배가량의 수익을 버린 거나 다름없어요. 10,000원으로 20억, 400만원으로 1조를 만든 세상에 없던 일이 실제로 일어났던 거고, 우리가 비트코인, 리플 같은 종목에 물려 끙끙 앓는 사이 서두에 말한 젊은 신흥부자 탄생 기사가 이렇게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그동안 놓치고 있던 숨겨진 메시지를 봐야 되는데요. 지금까지 일론 머스크의 행보를 보면 우리에게 계속 정답을 말해줬던 거죠. 현재는 X로 명칭을 바꾼 SNS 트위터를 인수했고, 젊은 세대의 시야에 따라 트위터를 통해 계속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이 상황을 처음부터 지켜보던 일론 머스크가 또다시 언급하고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말이 나오고는 있지만 국내에 의외로 잘 알려지질 않아서 저 또한 6개월 가까이 지켜보던 코인인데요. 눈앞에 보고 있는 이 차트가 일론 머스크가 지속적으로 언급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심지어 AI까지도 800% 이상 큰 폭으로 변동성을 보여줄 걸로 예측하고 있다죠. 오늘까지도 고래 세력들이 반복적인 매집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 흐름으로 볼 때 이거 무조건 갑니다. 저를 사칭해 유료로 정보방을 운영하는 업자들 때문에 영상에서 공개해드릴 수는 없고요. 구독자분들로 인해 채널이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만큼 우리 시청자분들에게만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지와 시바이누를 넘어 일론 머스크가 그 이상 간다고 말한 이 코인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요. 화면에 보이는 010-2366-0078, 010-2366-0078 여기로 밈코인이라고 딱 세 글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공유해드릴게요. 용기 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모두 백만장자 되신 걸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약속드려요. 저는 그 어떠한 이유도 시청자, 구독자분들에게 금전 요구를 하거나 멤버십 가입 유도하지 않습니다. 만약 위배되는 소리를 한다면 채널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